안녕하십니까? 주목TV 주성식입니다. 그 해가 지니까 아주 막 선들선들 바람이 불고 초가을 날씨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참 그 훌륭한 높은 분을 모시다 보니까 아주 앞날을 내다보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 갈수록 아주 점입가경, 뭐 금상첨화, 뭐 설상가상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그렇다 하고 볼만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오늘은 그 계속해서 좀 한 번도 구경 못한 걸 보여주겠다 하는 그런 거 쇼맨십인지 어쩐지 오늘 뭐 인사 뭐 예정 그걸 발표를 했는데 그 지네들하고는 별 상관없어 보이는 사람, 어떻게 보면 뭐 반대편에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정확히 살펴보자 보면 전부 한통속이었다는 것이 얼마 전부터 다 증명이 되고 그러고 있었는데요. 그 뭐 우리나라 정보를 총괄한다고 하는 그 중요한 자리에 이제 지금 뭐 야당이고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한 사람을 이제 발탁을 했는가 등용을 했는가. 그 제가 주변에 이제 이 뭐 영상 찍고 그러기 훨씬 전부터 그랬으니까 주변에는 말을 했습니다만은 저거 하는 짓이 좀 이상하다. 알랑거리는 것도 좀 한계가 있어야지. 솔직히 너무한다. 그러니까 이제 4.15 총선 있기 전에 국회의원인가 뭐 하고 있을 때도 이게 집권당 그런 것에 대해서 그 알랑거리고 좀 뭔가 배알 있는 사람들, 간이나 쓸개가 좀이라도 남아있는 사람들 보기에는 구역질 나와갖고 못 들을 정도로 그렇게 하는 짓거리를 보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저런다 아주. 그래서 노출하는 말이 나온 것 같구나. 노망도 나오고 이제 그런 생각도 하고 주변에 이제 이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다 뭔가 지들끼리 내통이 있고 뭐 엑스맨인가 간첩인가 첩자인가 간생가 그런 걸 심어놓은 역할을 해놨다고 봐야죠. 이쪽 지역에 있던 그 야당 세력, 그나마 있던 그 무너뜨려버리는 그 안에서 그런 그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이제 논공행상이 그 마무리 단계에 가깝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참 사람 잘 다루고 어떤 경우에도 지 살 길은 마련했고 하는 걸로 호가 나 있다고 어쩌고 그러더만은 무엇을 살아남으려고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살아남고 얼마나 잘 살라고 그런지는 모릅니다만은 그 꽃다운 이름인가 더러운 이름인가는 <laughs> 모르겠는데 오래 남을 겁니다. 내가 보기로는. 그 이제 정말 그 인간 행태 더러운 것에는 누구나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지역이 정말 끔찍하구만요. 끔찍해. 그 더러운 짓 하는 거 보고 거기다 뭐라고 하는 것도 징하다니까요. 자, 그만하죠, 그것은. 근데 뭐 꼭 우리 지역 출신이라 더 마음 아프고 속이 상하고 그런 건 있지만은 좀 위로가 되는 게 뭐 다른 데 출신들도 그에 못지않다. 100보 50보 정도가 아니라 1mm 1g도 차이가 안 나고 똑같다 하는 그런 짓이 계속 벌어지니까 지금 뭐 대놓고 말하죠. 검찰인가 뭐 해갖고 그 법무부 수장이 무엇을 뭐 최후 통첩인가를 했다고 그러고 무엇을 시킨 대로 안 하면 옷을 벗어야겠다느니 벗기겠다느니 자 그 난리고 뭐 검찰은 뭐 수뇌부 뭐 그런 사람들이 전부 모여갖고 뭐 하루 종일 회의를 한다고 하고 참 이래갖고 그 어디 가서 요즘에 그 경찰분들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라 민중의 몽둥이였다가 지금은 몽둥이질 당하느니라고 정신이 없을 정도로 본다고 그러는데 검찰인들 누가 말을 듣겠습니까? 무서라고 하겠어요? 법을 그러게 생각하겠어요? 조심해야 하고 두려워해야 되고 무서워해야 할 그런 존재로 지키지 않으면 안 될 존재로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저것들 지기한테 그렇게 찍고 까불고 해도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당한 것들 뭔가 뒤가 구린 것이 있으니까 저러겠지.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저부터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어떤 이야기를 들은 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 집권당 국회의원이란 것들이 뭐라고 그러냐고 그러면 뭐 차기 뭐 거론되고 어쩌고 그런다고 그러는 거에 나와갖고는 뭐 권력이 뭐 집중돼갖고 뭐 남용되고 있고 어쩌고 그런다고, 그 정도면 허벌나게 점잖해본 이야기고, 뭐 또 한 물건은 뭐라고 하냐면 뭐 군사 쿠데타나 같은 이야기다. 지금 같은 상황이다. 뭐 괴물이 되고 있다. 이제 그 말 끝에 요 그 검사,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 어려운 과정 거쳐갖고 돼 있는 선택받았고 일명 그렇게 고생하고 그러는 사람들한테 대놓고 똘마니들이 규합한 것이다. 제가 답답하게 생각한 건 그렇습니다. 제가 나이 먹고 그 뭐 가부장적이고 마초적이고 그런 어떤 구시대적이고 그런 사람이라서 근지 모릅니다만은 저는 말에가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고 보거든요. 특히 사람에 대하는 말. 제가 그 지금도 뭐 신격화되다시피 한 그 사람의 말은 그것 갖고 몇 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만, 그 지금 문제되고 있는 검사들, 검사 전 이야기하면서 그랬잖아요. 말 막히니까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이죠. 지가 막 가는 것 말고는 생각을 못 한다는 겁니다. 생각도 그러고 표현하는 말도 그러고, 생각이 그러니까 말이 어떤 좋은 말이 생각이 나겠습니까? 막 가는 생각밖에 못하고 살았던 거죠. 평생을. 그 똘마니라고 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가 평생을 똘마니로 사니까 그 똘마니란 말밖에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선출돼가지고, 예? 우리가 낸 세금으로 해서 그렇게 호의호식하고 권한 누리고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말하고 그따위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답답하다 온 것이 제가 그런 말을 듣고 가만히 있다는 거. 지기한테 대놓고 똘마니다 하는데 가만히 있어요, 듣고. 국회의원이 그렇게 무서운 자리인가? 제가 그놈이 그놈이다 하는 뭐 연속곡 제목 갖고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인자 내가 그 청와대 청원도 했습니다만은, 인자 우리나라 최고위 공직자한테도 야 이놈아, 그놈이 그놈이여, 이 정치한 놈들이 뭐 시사평론가인가 뭔가 한다는 새끼는 제1야당 사람들한테 전부 놈 해갖고 해버려도 누가 뭐라고 한 놈 하나가 없더만. 그런 게 그렇게 욕 놈이라 해도 싸게 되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고, 또 가만히 있으니까 더 놈이란 소리 듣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뭐 막 법을 잘 지켜갖고 뭐 공정하게 하고 뭐 권력이 집중 안 되고 어쩌고 그런 거 왜 그런 말 들은지 압니까? 정당하게 대응해야 할 때 대응하지 못하니까 그런 소리를 계속 듣는 거예요. 예? 똘마니라고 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아, 나 똘마니다 하는 걸 받아들이는 거고, 부족한 사람한테 야, 이 부족한 놈아 하면 부족한 사람이니까 성질 내는 거예요. 예? 그 똘마니 아니라서 똘마니라고 해도 가만히 있습니까? 야, 이 모질아, 모질이더라. 그래도 가만히 있어요. 그 똘마니라는 소리가 그 모질이라는 소리보다 더 더러운 소리입니까? 내가 천치들한테 미안해갖고 그것들한테 그 지금 말한 놈이나 말한 것이나 그 소리 듣고 그만히 있는 것들한테나 내가 천치란 소리를 못 하겠어요. 천치들한테 미안해갖고. 이런 상양아치들이, 예? 아니, 상이라고 하면 좀 긁으면 양아치 중에서도 더러운 양아치들이 그렇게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갖고 그 양아치들이 나와갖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는 거, 그것 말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뭐 경제는 다 망해갖고 이 난리지. 그 사람 다 거지로 길들이기 좋은 계속해서 퍼주는 거, 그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지. 뭐 하겠다고 집값 잡겠다고 조치만 내놓기만 하면 지기가 권력 핵심에 있는 놈들부터 챙겨먹기 바쁜 일만 계속해서 반복되지. 그런 상황에 그 잘난 놈들끼리 잘난 것들끼리 그 짓거리 하고 있어요.
지기끼리는 다 아는 거예요. 어떻게 되더라도 이거 잠깐 지나가면 아, 지기끼리 다 형님 동생하고 언제 밥 먹지, 밥 한번 먹지, 술 한잔 하지. 그렇게 지기들끼리 그 자리에서 술 처먹고 밥 처먹고 할 때는 아이고 개 돼지들 뭔 일이 어떻게 돼도 병신들 몰라. 우리 이러고 산지는 모르지. 알아봤자 또 찍었어. 근데 계속 그렇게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온다고 그런다고 그러면 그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라는 것은 지기도 한 번도 생각도 못 해보진 그런 세상이 온다는 거예요. 예? 지기들이 통제하지 못하는 세상. 그것이 온다는 거라고요. 어찌다가 눈 좀 빨리 떠갖고 우험에 날이 생갑네 했다고 그래갖고 그 날 새는 거 지가 막을 수 있습니까? 어찌게 잠깐 해갖고 어떤 뭐 잠깐 정신이 나가버렸던지 그래갖고 그런 소리 할 수 있어요. 정신병자들도 가끔 옳은 소리 해요. 3살 먹은 애기도 최고 옳은 소리 할 때가 있고. 근데 그것이 항상 유지되는 게 아니고 그 변화에서 지기도 절대 예외가 될 수는 없다. 태풍이 몰려오고 홍수가 닥치는데 지기는 딱 하늘에 뜬 것 같이 해갖고 이거 힘들겠네, 고생하네, 어찌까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만약 그럴 수 있을 것 같으면 누구나 다 그렇게 가르치겠죠. 부모부터 자식들한테 야, 어떻게 되든지 걸리지만 말고 징역만 가지 말고 누구한테 얻어맞지만 말고 넌 등쳐먹고 훔쳐먹고 삥치고 피 빨아먹고 그러게 하고 니만 잘 살아라. 그럴 거 아닙니까? 왜 힘든 상황이 올 거라 하면서도 법을 지키라고 절차와 과정과 규정을 지키라고 그러겠습니까? 윤리와 도덕을 말을 하겠어요.
세상 일 그렇게 절대 만만하지 않다는 것을 몇천 년인지 몇만 년인지 몇십만 년인지 몇억 년인지 모르지만은 다 이 대가리 속에 입력돼 있는 겁니다. 예? 그런 더러운 짓거리 하고 양아치 짓거리 하고 그러면 꼭 지기가 한 것만큼, 아니 대개의 경우에는 훨씬 더하게 받게 된다는 거. 지가 아니면 지 새끼들한테라도 절대 빠짐없이 꼭 간다는 걸 아니까 착하게 살아라. 법 지키고 살아라. 규정 절차 준수해라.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지기들은 안 그러겠죠. 지기 새끼들한테 나같이 살아라. 응? 내가 할매들 앵벌이 시켜갖고 등골 빼먹고 피 빨아먹어도 고동 갖고 유학 가서도 잘 살아라. 잉? 그리고 그렇게 가르친 대로 또 잘하겠죠. 가서 아무 의식도 없이 스펙 조작하든 어쩌든 좋은 뭐 잘 살 수 있는 대학교 들어가갖고 사기를 치든 협박을 하든 해갖고 장학금도 타고. 아, 참 이제 하도 이렇게 하다가 이런저런 좀 비판적인 말씀을 드리다가 보니까 지치기도 하고 잘 해먹어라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로 심정이 복잡합니다. 우리가 한 10,000년 정도 산달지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대개 지금 한 100년 정도 살면 그래도 살 만큼 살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암만 수가 늘어났다 해도. 근데 그 짧은 사이에 그런 그 더러운 것들 때문에 피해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돌이키기가 힘들어지니까 저 그 100년이라는 사이에 그것이 안타깝습니다. 그것들을 갖다가 뭔 육시를 하고 뭐 거열형에 취하고 뭐 솥에다가 삶아 죽이고 포락지형을 하면 뭐 되겠습니까? 정말 그 슬피 울부짖고 이 세상에서 제대로 견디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누가 어떻게 해주냐 그 말이죠.
다시 한번 저 스스로한테 다짐을 합니다. 아니, 믿으라고 이렇게 스스로 말하고 그 말을 받아들이고 더욱더 다짐을 하려고 합니다. 절대 세상은 만만한 게 아니고 이런 생각하는 것은 또한 절대 저 혼자만이 아닐 것이다. 세상에 이치란 것이 있다고 그러면, 합리적이라는 것이 있다고 그런다고 그러면, 어떤 그런 가치가 진짜로 있는 것이라고 한다고 그러면 절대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굳게 믿습니다. 아무쪼록 건강 잘 살피시고요. 댁내 두루 무사 평안하시도록 잘 보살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